아, 마, 아, 그 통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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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갔어. 통로 뛰어가서 통로 쪽에 있어.
카메라 갑자기 신의 한 수 돼버렸네.
<laughs> 진짜 정신병 걸렸어.
<laughs> 잘라서 나갔잖아. 나 지금.
왔어 왔다. 어, 아, 안돼.
아야, 아야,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이거 이제 기로 아니야?
저, 저거, 저거 빡차가 막 던지네, 이비 같은 거. <laughs>
또 왔어 또 왔어.
씨.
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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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포기했어, 씨발.
어, 들고 들고 쨘다 들고
Hostage captured by Op four.
씨발.
쨘다.
Op four is no longer in possession of the hostage.
어, 내렸다 내렸다.
어, 엎드렸어, 엎드렸어, 일어나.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미치겠다, 씨.
야.